부산의 각 구군이 점심시간 휴무제를 도입하고 있습니다. 연제구는 다음 달부터 시행할 예정인데 혹시 있을 수 있는 주민 혼란에 대비해 무인 민원 발급기를 추가로 설치하는 등 대책을 수립했습니다. 박인배 기자입니다.
연제구가 다음 달부터 점심시간 휴무제를 시행합니다. 낮 12시부터 오후 1시까지 구청 민원여권과를 포함한 12개 동행정복지센터의 점심시간 민원 업무가 멈춥니다. 규칙적인 시간 관리로 민원 업무에 더욱 집중할 수 있다는 순기능을 기대하고 있습니다.
점심시간을 제대로 보장 못 받았어가지고 그게 이제 오후 업무시간에 민원을 처리하는 데 있어서 좀 피로도 많이 느끼고 지장을 많이 받았었거든요. 민원 처리도 또 많이 나아지고 해서 궁극적으로는 그게 민원인분들한테도 많은 도움이 되지 않을까.
제도 시행 이후 점심시간 민원 업무는 온라인 정부24나 무인민원 발급기를 통해 할 수 있도록 유도할 계획입니다. 오프라인으로 민원을 처리하자면 무인민원 발급기가 주요 대안이 될 수 있는데 연제구는 현재 13대 운용하고 있습니다. 구청과 시청, 법원, 그리고 거제 1동, 연산 4, 5, 9동 행정복지센터 등에 설치돼 있습니다. 하지만 인감증명서 등 발급이 불가능한 서류도 있는 만큼 이에 대비해야 한다는 목소리도 높습니다.
무인 발급기나 인터넷은 사실 저희같이 조금 나이가 있는 세대들은 사실 그런 활용을 하는 거가 좀 어려움이 많아요. 병행해서 그렇게 같이 업무를 좀 봐주시는 그런 부분이나 도움이 있었으면.
동래구를 비롯한 몇몇 기초단체가 점심시간 휴무제를 도입해 운영하고 있는데 연제구는 선례를 비교 분석해 주민 혼란에 대비하겠다고 밝혔습니다. 특히 무인민원 발급기의 수요가 늘어날 것에 대비해 8대를 추가 설치하기로 했습니다.
지금 13대의 무인민원 발급기가 지금 설치되어 있고 앞으로 추가 설치하는 8대에 대해서는 가능한 외부에 설치해서 활용도를 높일 계획입니다.
부산에서 점심시간 휴무제가 속속 시행되는 가운데 연제구는 주민 불편을 최소화할 수 있을지 관심이 모아집니다. HCN 뉴스 박임혜입니다.